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말씀 해주실 거예요?
오늘은 여러 가지 살들 중에서 이제 도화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이제 도화살은 이제 옛날에는 좀 폐쇄적이고 이런 시대였기 때문에 도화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굉장히 안 좋게 생각들을 했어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기생사주다, 또 술장사나 물장사를 해야 되는 사주다, 이렇게 해가지고 여자들이 특히 이런 도화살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어른들이 이제 며느리를 볼 때나 이럴 때 많이 이제 부러워하는 조건의 하나였었죠. 근데 이제 지금은 세대가 바뀌다 보니까 연예인이나 뭐 예술가들이나 가수들, 어떠한 이제 창작 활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여러 가지 면에서 도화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도화살이라는 건 복숭아 도자의 꽃화자인데 그만큼 이 복숭아 꽃이 향기가 10리, 20리를 간다고 할 정도로 이 도화가 필 때는 나는 가만히 있어도 여러 사람들이 내 근처로 모이는 그런 형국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옛날에는 나쁘게 취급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요새 연예인들 중에 도화살이 만발하게 피시는 이런 연예인들은 인기를 막 얻는 거예요. 근데 같은 일을 해도 인기가 좀 없거나 인기를 빨리 못 얻으시는 분들은 이 도화가 만발하게 피지 않아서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얼굴이 예쁘고 잘생기지 않아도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은 사람들은 그만큼 도화가 만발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이 연예인이나 뭐 가수들 창작을 하시거나 뭐 이 미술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, 이런 모든 셀럽들이 자기의 그 도화살을 가지고 충분하게 역량을 바꿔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는 직업도 지금처럼 많지 않았으니까 이 도화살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극한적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은 곳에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씩 캐치해서 내가 그쪽으로 발판을 삼아서 일을 하면 다른 일을 할 때보다 훨씬 더 내가 상승의 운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주마다 도화살이 있는 사주들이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일일이 다 여러분들을 그 도화살이 있는 사주를 다 못 봐드리지만 평균적으로 이 도화는 어느 띠들인지 간에 다 있는데 특히나 그 도화살이 1년 12달, 뭐 10년, 20년 계속 만개해서 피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도화가 움츠려서 꽃몽우리처럼 이렇게 있다가 활짝 피는 시기가 있어요. 그 활짝 피는 시기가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인기가 있는 거고, 그게 빨리 시들면 인기가 조금 올라가다가 또 내려앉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 건데,
그러면 남자가 생길 수도 있겠네.
도화살이 있으면 옆에 남자가 생기죠. 왜냐면 <laughs> 피디님, 이 도화살이라는 건 굳이 남자가 아니더라도 여자들도 그 여자를 좋아하게 돼요.
좋은데.
이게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끌리는 거죠. 뭔지 모르는, 그렇지, 그 매력을 발산하기 때문에 알 수 없는 향기를 품어내니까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매력, 매력.
그래서 우리가 신자진이라고 하면 신자진, 원숭이, 그 다음에 쥐, 용, 이 세 띠는 9월에 가장 이 꽃이 만발하게 피는 시기예요. 그러면 내가 이 띠에 있는 분들은 9월에 꽃이 만발하게 도화가 피면 내가 어떤 일들을 할 때 9월에 맞는 작품이 대박을 칠 수도 있고요. 내가 어떤 일을 하면서 9월 달이 됐을 경우에 내가 그 일로 인해서 성공할 때도 있고, 이상하게 그 해에 9월에 내가 돈을 많이 벌 수도 있고, 이런 것들이 도화가 만발하게 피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가 말씀드린 그 세 띠는 9월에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있다면 그거를 조금 땡겨도 되고 늦춰도 되고 해서 이 9월에 맞춰서 어떤 일들을 계획을 한번 해보세요. 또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9월에 작품이 해서 촬영이 끝나가지고 개봉을 하는 시기가 9월이다. 괜찮아요. 그런 것도 괜찮고, 또 아티스트들이나 어떤 예술 작품을 하시는 분들도 9월에는 일들이 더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내가 했던 작품들이 칭송을 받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, 일단 인오술이라고 해서 범띠, 말띠, 개띠 요런 요 세 띠들은 3월에 만개를 해요.
음력 3월이요?
우리 피디님도 <laughs> 그렇죠?
네, 그 세 띠 중에 하나죠.
그러면서 3월 달에 만개를 해요. 그러면 이 3월이면 이제 다음 달이잖아요. 지금 음력으로 2월이니까. 근데 요새는 원체 빨리빨리 맞물려서 가다 보니까, 예, 다들 힘들어요.
아, 이달에 힘들어요.
근데 지금 그럴 때 되면 어떤 조금 경기가 좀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일들이 있지는 않겠지만 그 속에서도 내가 빛을 발하는 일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거죠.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일거리가 들어오든 내가 어떤 위치에서 뭐 영전을 하든 그런 일들이 분명하게 있고 남들한테 인정을 받는 시기가 그 시기에 온다는 거예요.
좀 참아야겠다.
아, 그럼요.
때려치려고 그랬는데.
그러니까 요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런 것들이 혹시라도 도움이 좀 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 도화는 남자한테는 없고 여자한테만 있는 건 아니에요. 남자한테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남녀를 구분하지 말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, 사해축이라 그래서 뱀, 닭, 소 요 세 띠들은 6월에 만개를 해요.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말씀드리면 잘 참고하셨다가 요때는 분명하게 내가 어떤 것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요 시기에 분명하게 좋은 일들이 있다. 그러면 지금 2월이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피디님도 3월 달을 또 기대하느라고 한 달 동안 열심히 또 생활하실 거 아니에요. 그리고 6월, 9월에 만개하는 그런 띠들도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 경기가 주춤거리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하시고자 하는 일들은 계속 추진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내 시기에 맞는 그때에 만개를 해서 나한테 충분하게 득이 되고 실이 되는 일들을 잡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, 이 도화를 잘못 이용해서 아직도 조금 힘든 일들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, 사실은. 그런데 그게 내 천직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벗어날 수 있는 기회들은 얼마든지 있어요. 그렇지만 또 그 안에서도 내가 도화가 만발하면 돈을 벌 수가 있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가 있어요. 그걸 계기로 모든 것들을 정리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, 음지나 양지나 사람이 살아가는 길에는 큰 차이는 사실은 없어요. 그런데 내가 얼마나 내 자리에서 열심히 사냐, 그게 중요한 건데, 그 반면에 내가 타고난 살 때문에 힘들게 사는 분들도 계시고, 내가 타고난 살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돈을 벌고 잘 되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의 차이거든요. 그래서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뭔가 도전을 좀 해보시면은 올 한 해 힘든 한 해인데 2월, 3월 잘 넘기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도화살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봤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